다양한 딥러닝 프레임워크의 등장으로 인공지능 응용의 핵심 요소인 딥러닝 모델을 쉽게 만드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딥러닝 프레임워크를 통해 생성된 딥러닝 모델들은 용도에 맞게 각종 프로세싱 유닛들을 내장한 다양한 하드웨어 플랫폼에 배치되어 사용됩니다. 딥러닝 모델이 실행되는 하드웨어 플랫폼에는 CPU, GPU, NPU, 티피유와 같은 다양한 종류의 프로세싱 유닛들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하드웨어 플랫폼에서 딥러닝 모델을 더 빠르고 에너지 효율적으로 실행시키기 위해서는 각 프로세싱 유닛들의 성능을 최대로 활용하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딥러닝 모델을 하드웨어 플랫폼의 성능을 최대한 활용하여 빠르게 실행시키려면 딥러닝 연산을 하드웨어의 아키텍처에 맞게 최적화된 코드로 변환하는 작업이 필수적입니다. 그러나 특정 하드웨어에 최적화된 실행 가능한 머신 코드를 생성하는 작업은 숙련된 개발자에게도 매우 어렵고 시간이 많이 걸리는 작업입니다. 이러한 최적화 작업을 자동으로 수행하여 딥러닝 모델의 빠른 배치를 지원해주는 개발 환경이 딥러닝 컴파일 프레임워크입니다. 딥러닝 컴파일 프레임워크는 딥러닝 모델로부터 특정 하드웨어에서 실행 가능한 코드를 자동으로 생성해주어 고성능 딥러닝 응용 개발의 생산성을 향상시키는 도구와 라이브러리의 집합입니다. NEST-C는 ETRI에서 개발한 딥러닝 컴파일 프레임워크입니다. NEST-C는 단일 프로세싱 유닛만을 대상으로 코드를 생성하는 기존 딥러닝 컴파일러와는 달리 단일 딥러닝 모델을 embedded 시스템에 포함된 여러 개의 이기종 프로세싱 유닛들을 동시에 활용하는 고성능 embedded 시스템 코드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NEST-C는 고성능 프로세싱 유닛용 코드, 특히 엔피유 코드 생성을 위해 다양한 최적화 기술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주요 최적화 기법으로는 양자화, layer 병합, 연산자 scheduling과 같은 하드웨어 독립적 최적화 기법과 latency hiding, auto-tuning과 같은 하드웨어 종속적 최적화 기법이 있습니다. NEST-C는 하드웨어 독립적 최적화와 하드웨어 의존적 최적화 기술을 기반으로 개발자를 위한 다양한 도구를 제공합니다. NEST-C가 제공하는 도구로는 딥러닝 모델로부터 C코드를 생성하는 Ccodegen, embedded 시스템에 포함된 여러 개의 이기종 프로세싱 유닛들을 동시에 활용하는 실행 코드와 scheduling 코드를 자동으로 생성하는 partition tuner, 티브이엠의 릴레이 코드를 생성하는 릴레이 코드 생성기, 컴파일러와 컴파일된 코드의 정확성을 그래프 수준, 연산자 수준, 엔피유 명령어 수준에서 검증할 수 있는 인터프리터와 다수준 엔피유 시뮬레이터, 그리고 동작 중인 embedded 시스템의 성능 및 자원 활용 상태를 수집하고 가시화하는 성능 프로파일링 및 모니터링 도구가 있습니다. Partition Tuner는 프로파일링 및 모니터링 도구를 이용하여 딥러닝 모델을 여러 이기종 프로세싱 유닛들을 동시에 효과적으로 사용하여 동작하도록 모델을 분할합니다. NEST-C는 컴파일러 프레임워크로서 단일 딥러닝 모델을 단일 엔피유에서 최적으로 동작시키는 실행 코드로 변환합니다. 반면 NEST 오에스는 복수의 딥러닝 모델을 복수의 엔피유에 분산하여 실행하는 운영체제입니다. NEST 오에스는 NEST-C가 생성한 딥러닝 모델에 대한 실행 코드를 task 형태로 생성하여 다수의 엔피유에 분산 실행합니다. 또한 최적화된 task 실행을 위해 특정 엔피유에 task 실행에 필요한 학습 데이터를 적재하거나 제거하는 기능도 함께 지원합니다. NEST 오에스에서는 딥러닝 모델이 여러 개의 파티션으로 분할될 때 각 파티션들을 더 작은 subtask 형태로 생성하여 다수의 엔피유에 분산 실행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NEST 오에스의 subtask 분산 실행 기능은 고성능을 위해 파티션들의 병렬 실행을 지원하는 매우 중요한 기능입니다. Task가 기본 실행 단위인 NEST 오에스에서는 task의 속성인 우선순위와 엔피유 친화도를 변경하여 task들의 실행 순서와 실행 위치를 세밀하게 제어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NEST 오에스에서 제공하는 이러한 세밀한 task 제어를 통해 다수의 엔피유를 포함하는 하드웨어 플랫폼에서 모델의 추론 성능을 높일 수 있습니다. NEST-C와 NEST 오에스는 오픈소스 플랫폼이며 누구나 자유롭게 사용 가능합니다.